어, 또 뒤집어졌네. 안녕하세요, iindangsa입니다. 어, 저번에 이거 두 개, 그 콘티넨탈타이어 크로스 LX 이오오 사오 이십 두 개 갖고 있었는데 오늘 이거 두 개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한 대분 이렇게 올려봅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뭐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그 항상 누누이 얘기하지만 어, 요 타이어 항상 안 나가다가 갑자기 판매가 되고 나면 전화가 빗발치는 요상한 신기한 미래, 아니 신기한 그런 타이어입니다. 아, 말이 꼬이네. 어, 타이어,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타이어고요. 요 정도 남았습니다. 한 뭐 여기 보시면 아시지만 타이어 조금만 볼 줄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고요. 추천을 해드릴 만한 물건입니다. 진짜로. 요거 그 쏘렌토하고 그 이십 인치 풀옵션에 껴서 나오는 그 타이어죠. 새거 살라고 만약에 타이어 갈게 되면 기절을 하는 타이어입니다. 어, 굉장히 고가의 타이어예요. 잠깐만. 아. 자, 콘티넨탈타이어 이오오 사오 이십이고요. 그 다음에 크로스 LX 스포츠입니다. 스포츠라 그래서 뭐 사계절용이 아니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시는데 사계절용입니다. 크로스 엘엑스는 조금만 검색을 해보시면 알 수 있는 타이어고요. 그 다음에 이십 년 오십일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네요. 그 다음에 이 친구 보자. 이오오 사오 이십이고요. 그 다음에 어, 이십 년 오십 번째 나온 타이어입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 우와 씨, 크로스 컨택. 그 다음에 이십 년 삼십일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네요. 그 다음에 뭐 이오오 사오 이십 여전히 변함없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이 친구, 우와 씨, 이 친구는 하나가 이십이 년 사십육 번째 주로 저번에 한번 타이어를 새 타이어를 한번 갈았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연식 굉장히 괜찮고요. 음, 이거는 진짜 어, 굉장히 비싸가지고 쓰시기에 진짜 좋은 물건입니다. 그래서 정말 추천을 하고요. 한 대분 이렇게 잘 나오지 않으니까 빨리 영상 보시면 서두르는 것도 하나의 팁일 것 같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개당 하나, 둘, 셋, 넷, 네 개 삼십이만 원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개당 팔만 원씩이죠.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입니다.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 개당 착불 칠천 원씩 해서 한 대분에 이십팔만 원에 물건 경동 화물로 물건 나가니까, 음, 경동 택배 경동 화물로 물건 나가니까, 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여태까지 이인상사였고요. 이제 구독자가 구백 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기쁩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 항상, 음, 구독, 좋아요 항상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태까지 이인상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